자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점검 거의 30분 정도가 남았는데 요 상세 노트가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태오 요거를 봤는데 일단 무과금 입장에서 저는 사실 한 마리밖에 뽑을 수가 없거든요. 사실 많이 뽑아도 뭐 두 마리 요렇게 뽑을 수가 있는데 한 마리 뽑으면 사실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일단 읽어보니까 밑에 있는 게 다 없는 거니까 요것만 보면 사실 모든 적군에 데미지 130%만큼 주고 관통이긴 하지만 치명타 확률 30% 추가 적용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 데미지가 그렇게 강력한 편이 아니라 가지고 이걸로 애들을 녹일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일단 근데 만약에 6초월까지 하게 된다면 치명타 100% 확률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치명타 데미지나 그냥 공격력 이런 거 많이 올려가지고 하면 데미지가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는 보긴 봅니다. 근데 그냥 한 마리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이런 느낌이고, 일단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좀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고, 그 다음에 흑익 만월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상 턴제 버프 2회 감소, 2턴 감소하는 거 요거는 100%이기 때문에 뭐 유이의 지속 힐, 뭐 리나의 지속 힐, 뭐 각종 데미지 버프, 뭐 방어력 버프 요런 것들을 감소시켜주는 거라서 없앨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좋습니다. 근데 제가 알기로는 태오는 딜러거든요. 이거 한 개 좋아가지고 넣는 것보다는 딜이 잘 나와야 되는데 그 딜을 나오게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 강화는 다 해줘야 되고 거기에다가 6초월까지 두 개 해줘야지, 아니 6초월까지 해줘야지 이 두 개의 스킬이 진짜로 제대로 딜을 찍어 누를 수가 있는 그런 걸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. 이거를 뽑아야 되는 건지 <laughs> 말아야 되는 건지 그런 느낌이고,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소과금이다, 2초월까지는 해보겠다. 그럼 2초월의 효과는 뭐냐? 불사 발동 시 스킬 쿨 타임을 초기화시켜주는 거. 요거 한 개밖에 없습니다, 사실. 요거밖에 <laughs> 없기 때문에 스킬을 다 쓰고 얘가 죽었을 때 불사가 되고 발동이 되고 2턴 동안 다시 이 두 개 스킬이 돌아오기 때문에 총 2회 쓰고 죽고 2회 쓰면 총 4번을 연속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딜을 폭풍으로 넣을 수 있기는 한 거는 맞는데, 뭐 결투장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스킬을 못 쓰니까 사실 이거는 좀 무쓸모인 느낌이 좀 있고, 그나마 모험, 무한의 탑, 레이드 요런 데서 직접 이렇게 조작 가능한 그런 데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 2초월도 굉장히 애매합니다. 2초월. 6초월은 아예 다른 캐릭터로 변신하는데 진짜 태오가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면 좀 살짝 애매한 느낌이 있다는 거는 저는 사실 세븐나이츠 원작을 안 했기 때문에 태오라는 애한테 그런 아무런 감정이 없거든요. 이거를 갖고 싶다, 뭐 옛날에 엄청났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스킬, 이 기본적인 능력치와 설명만 읽고 여러분들에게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뭐 모든 피해 무효와 피격 3회, 요것도 유신 같은 경우에도 2회가 있거든요. 2회. 그거보다 한 번 더 있는 건데 일단은 뭐 한 번 더 있는 것도 엄청 많은 거긴 한데, 아, 이게 뭐 엄청 막 무조건 뽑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나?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혼란이 옵니다. 어떻게 여러분들 생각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그렇다는 거고, 자, 그 다음 두 번째 타카. 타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초월하면 뭐 좋은 거는 밑에 있는 효과 상승해가지고 물리치약 1% 더 올라가는 거거든요. 이게 뭐냐? 적군 3명 공격력 높은 순서로 자기가 데미지를 2회 동안 발동을 하게 되면 이거를 이중첩을 묻히게 됩니다. 그러면 최대 8중첩이고, 이거 초월을 안 할 경우 8중첩이면 3, 8, 24, 24%의 받는 물리 피해가 증가하는 그거를 묻혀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타카 이거 한 개만 보고 조금 덱을 꾸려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물론 태호도 좋지만 요것도 뭐 무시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. 일단. 그리고 3명한테 묻히니까 한 명도 아니고 3명한테. 그 다음에 6초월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 죽음의 무도라는 스킬에 방어 무시가 달려버립니다. 방어 무시. 원래는 여러분들이 그 올려놓은 데미지에 방어력 계산해가지고 깎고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데 방어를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true damage로 들어간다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, 만약에 대상의 체력이 30% 이하일 경우에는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추가로 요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데미지가 거의 400%, 400%의 데미지를 true damage로 그냥 넣을 수가 있습니다. 6초월이 되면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뭐 위에 거는 크게 뭐 의미 없는 것 같고, 이게 지금 킥인 것 같거든요. 죽음의 무도. 요거 3명에게. 그 다음에 요것도 3명에게 패시브 매 발동 붙이는 거. 요거 두 개가 일단은 타카한테 좀 좋은 것 같아. 요런 느낌. 근데 또 이게 타카를 제가 또 집중해서 설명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, 테오는 제가 루비로 뽑아야 되는데 타카는 공짜로 줍니다 지금. 어디에 주냐면 신규 시나리오 이벤트, 여기에서 늦게 피는 꽃 스토리와 도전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이벤트 상점에서 교환 가능한 이벤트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데, 거기 타카가 있었죠. 스킬 강화석도 있었죠. 그 다음 쫄, 그 다음에 열쇠, 뭐 오만대만 거 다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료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는 겁니다. 무료기 때문에. 물론 이 효과는 절대 못 받겠지만 이 매 같은 경우에는 받는 물리피해 3명한테 중첩시켜가지고 최대 24%까지 묻힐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가성비가 있다 이 말입니다. 루비 안 써도 되니까. 자, 그 다음에 쫄작 원정대 2 요거 너무 좋습니다. 사실 이번 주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저는 태호 모르니까 태호도 필요 없고 그냥 이것만 한 개만 있으면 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되는 것 같은 느낌이고, 뭐 이번에 제이브, 레이첼, 바네사가 일반 뽑기로 이제 편입이 되죠. 편입이 되고 새로운 픽업 뽑기 두 마리가 나타나면서 전설 영웅 이제 뽑기 선택권 요런 데에서 테오와 타카가 추가가 된다. 요거고, 그 다음에 콘텐츠 개선 해가지고 이제 다이아몬드 등급 이상이 돼야지 총력전 여기 갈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플래티넘 3 이상이기 때문에 사실상 누구나 다 갈 수 있습니다. 누구나 다 갈 수 있어요, 진짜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거 레이드 10회 클리어 보상 이거 두 개로 바뀌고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넘어가고, 길드 상품 추가, 그 다음에 잡화 상품 조정, 그 다음에 교환 상점 조정. 그러니까 소환권들이 다 늘어나고 싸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결투 상점 조정 많이 싸졌죠. 엄청 엄청 싸졌습니다. 거의 5분의 1 가격이고, 그 다음에 명예상점 요것도 거의 가격이 요렇게 3분의 1 가격으로 줄어들어가지고 개수도 2배가 돼버렸습니다. 요것도 다 사야 되겠죠. 쫄 계속 수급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총력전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플래티넘 3부터 할 수 있으니까 포인트를 얻으면 이거 사면 안 됩니다. 총력전은 이거 사면 안 됩니다. 왜냐? 거기에 악세도 있고 스킬 강화석도 있기 때문에 사실 모아가지고 이 쫄 사는 것보다는 스킬 강화석이랑 그 다음에 뭐 액세서리랑 요런 걸 사야 됩니다. 사실 이거를 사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좀 없을 것 같네요. 요거. 그러니까 요거랑 위에 있는 요 결투장 포인트 있죠. 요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. 결투장 포인트도 스킬 강화석 사야 되는 거고, 총력전 같은 경우에도 스킬 강화석 사야 됩니다. 전설 영웅들의 스킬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무과금 같은 경우에는 구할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런 데서 이런 주화를 날려버리면 최종적으로 한 달, 두 달 지나다 보면 똑같은 무과금이지만 스킬 강화된 횟수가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뭐 버그 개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뭐냐, 20분 뒤에 이제 오픈이 되는데 이거를 뽑아야 됩니까? 여러분들 한번 스킬을 읽어보세요. 읽어보시면 옛날에 테오의 그 느낌이 있는 겁니까? 아니면 이게 달라진 겁니까? 제가 잘 모르는 건지, 아니면 게임사가 좀 바꿔가지고 6초월까지 해야지 진짜 테오로 쓸 수 있게 이게 제약을 걸어 놓은 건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가 좀 듣고 싶습니다. 그걸 듣고 제가 루비를 써야 될 것 같거든요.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사실 론칭하고 테오가 나왔죠? 그 다음에 카일이 나온다고 하거든요. 제가 카일을 알아보니까 테오의 카운터라고 하더라고요. 그럼 카일을 기다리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혼란스럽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직접 체험하기 전에 상세 업데이트 이 내용 요거 한번 같이 읽어봤습니다. 자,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